27일 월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의 시작이자 한 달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말씀 묵상을 연습하며 환난이 인내가, 인내가 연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현재는 하나님 나라의 과거와 미래 사이에 있습니다. 이미와 아직 그 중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의 왜곡은 과거에 일어났던 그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하고 미래에 있을 일과 오늘의 삶을 단절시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땅에서 하늘로 탈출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땅으로 가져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양식 챙길 겨를도 없이 광야까지 따라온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 눈에 그들은 목자 없는 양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모두 그들을 위해 주는 지도자는 없고 그들을 이용하려고만 하는 지도자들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가르침과 치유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무리는 예수님에게서 떡을 공급받아 배불리 먹고도 12바구니를 남겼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만 보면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을 기대할 때 하나님 나라의 예기치 않는 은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기적은 무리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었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제자들과 무리에게 예수님 자신과 함께 이미 메시아적 잔치가 시작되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성만찬을 연상케 하는 표현은 진정한 생명의 떡과 배부름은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로 얻는 새 생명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주권이 가져온 실제적이고 영속적인 현실입니다. 오늘 재현될 수 있지만 산발적일 것입니다. 그러니 승리주의나 패배주의 모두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악의 반응은 무임승차나 무기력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은 하나님 나라의 어떤 성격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는 광야에서 배불리 먹게 하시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맛보고 누리고 나눠주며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